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수학능력평가 미적분 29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29번 문제를 보시면 세 상수 ABC에 대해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조건 가는 극한값이고 조건 나는 fln2의 값이 0이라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 할 때 gx를 정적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거 역함수 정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극한값이 1이라고 했습니다. 1은 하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2의 x제곱분의 fx 더하기 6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a2의 2x 더하기 b2의 x 더하기 c 더하기 6 하고 표현되겠습니다. 그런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2의 x제곱은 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0분의 0꼴 해줘야 되겠습니다. 극한값이 1로 존재하니까 0분의 0꼴 해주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이거 0, 이거 0 해서 c 더하기 6이 0이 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c 더하기 6이 0이 되면서 c는 마이너스 6 찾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습니다. c가 마이너스 6이 되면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부분 약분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a2의 x제곱 더하기 b하고 나타나겠습니다. 2의 x제곱 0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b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c가 마이너스 6이고 b는 몇이 되겠습니까? b는 1하고 찾고 가겠습니다. 조건 나를 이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fln2가 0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0은 하고 써보겠습니다. fln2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ln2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2, 2ln2 하고 쓰겠습니다. b는 1이니까 더하기 2ln2 하고 쓰겠습니다. c는 마이너스 6 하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ln2 하면은 이거 a 곱하기 4가 되고 더하기 여기는 2가 되고 마이너스 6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4a 마이너스 4가 0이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1 하고 찾고 가겠습니다. a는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fx도 좀 편하게 써놓고 가겠습니다. 계속 대입을 해야 돼서 fx를 하고 써보겠습니다. 2의 2x 더하기 2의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6 하고 fx 써놓고 계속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구해야 되겠습니까? 정적분을 구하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역함수 정적분 한다고 했습니다.
역함수 정적분 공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A에서 B까지 fx, dx 그리고 더하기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FA에서 FB, gx 이거 fx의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나타난다고 했습니까? bfb-afa 하고 우리가 외워서 쓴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우리 이 AB는 우리가 아는 그 AB 아닙니다. 여기 AB 아닙니다. 따라서 제가 다른 문자 PQ로 바꿔보겠습니다. fx dx 하고 표현을 해주고 더하기 integral 뭐라고 했습니까? 0에서 14까지 gx dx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의 계산 결과는 뭐가 나타나겠습니까? 14q, 여기는 곱하면 0이니까 14q가 되겠습니다. 우리 먼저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이 값인데 P하고 Q를 찾고 심지어 여기 정적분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제가 PQ 한번 찾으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P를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값이 0인데 FP라고 했습니다. 0은 FP 하고 가겠습니다. P 어디다 대입하죠? 여기 우리 구해놓은 FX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P 더하기 2의 P 마이너스 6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2의 p제곱 더하기 3 그리고 2의 p제곱 마이너스 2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2의 p제곱은 마이너스 3하고 2인데 우리 양의 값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의 p는 2가 되고 따라서 p는 뭐가 되겠습니까? p는 ln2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Q도 구해보겠습니다. Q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Q를 대입하면 14라고 했습니다. FQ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2의 Q제곱 그리고 2의 Q제곱 마이너스 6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해주면 2의 2Q 그리고 더하기 2의 Q제곱 마이너스 20하고 나타나는데 이것은 어떻게 인수분해되죠? 2의 Q제곱 더하기 5, 2의 Q제곱 마이너스 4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것이 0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의 Q제곱은 마이너스 5하고 4가 나타나는데 2의 Q제곱 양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2의 Q제곱이 4가 되고 Q는 ln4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정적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하라고 했습니다. ln2에서 ln4까지 하라고 했습니다. Fx는 뭐였습니까? 2의 x제곱 더하기 2의 x제곱 마이너스 6 dx 정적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2분의 1, 2의 2x제곱이고 2의 x제곱 마이너스 6x ln 2에서 ln 4까지 대입한다고 했습니다. ln 4 대입하면 2분의 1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4, 4, 16 하고 나타나고 더하기 이것은 ln 4니까 그냥 4 내려오겠습니다. 그리고 6 ln 4 하고 나타나고 빼기 ln 2 들어가면 2분의 1 곱하기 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빼기 또 2가 나오고 더하기 6 ln 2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계산하면 8이 되고 그 다음에 4가 남겠습니다. 이쪽에 마이너스 2가 있고 이쪽에 마이너스 2 하면 여기는 8 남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몇입니까? 마이너스 12ln 2가 되고 더하기 6ln 2 하니까 마이너스 6ln 2 하고 남겠습니다. 우리 뭘 구한 것입니까, 여러분? 이거 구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 이걸 구하고 싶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좋겠습니까? 대입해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0에서 14까지 gx, dx 우리 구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14q, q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14q인데 ln4 2 앞으로 내보내면 28 ln 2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리고 빼기 이것의 정적분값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빼기 8 더하기 6 ln 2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마무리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더해주면 34 ln 2 마이너스 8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구하고 싶은 값이 뭐였습니까? 맞습니다. P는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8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P는 마이너스 8이고 Q는 몇이 되겠습니까? Q는 32, 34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P 더하기 Q가 돼서 더하면 몇이 되겠습니까? 따라서 정답은 우리 P 더하기 Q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 더하기 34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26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29번은 역함수 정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